안녕하세요. 자동차의 모든 것 월드오토 김태희 주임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월드오토에서 알려드릴 내용은 아우디 a6 45 tfsi 모델인데요. 아시다시피 아우디 가솔린 모델은 정말 귀한 재고인 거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저 김주임이 인기 많은 것을 예측하고 미리 차량 확보를 해 놓았는데요. A6뿐만 아니라 Q5 모델도 미리 확보를 해 놓아서 평소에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은 오늘 영상을 집중해서 봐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우디 모델은 타 브랜드와 비교했을 때 매니아층들이 두터운 만큼 찾아주시는 분들에 비해서 재고가 적기 때문에 몇 달 동안이나 대기해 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아우디 a6 45 tfsi 구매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디자인이 마음에 들어서 결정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물론 다른 이유도 있겠지만 상담을 하다 보면 가장 큰 요인은 디자인이라고들 많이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동급 모델 중에서는 디자인이 잘 나왔다 라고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신형 모델로 바뀌면서 실내 디자인까지 최신으로 많이 바뀌었고, ambient light가 벤츠 차량이 가장 좋았는데 아우디도 벤츠 못지않게 많이 좋아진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장점을 몇 가지 말씀을 드리자면 정숙성하고 정차 시 진동 부분인데요. 아우디 a6 45 TFSI는 4기통 가솔린에도 불구하고 6기통 가솔린 못지않게 엔진 질감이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상대적으로 다른 4기통 가솔린 모델보다는 훨씬 더 정숙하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우디 차량은 옵션 부분이 많이 들어가 있는데 소비자 입장에서 한 번 더 생각해서 조금이라도 편하게 더 쓸 수 있게 옵션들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오토 홀드를 예로 한번 들어보자면 벤츠나 포르쉐 같은 경우에는 쓰고 싶을 때만 브레이크를 꾹 밟아서 그때그때 사용하는 방식이고, 다른 브랜드들은 on/off 방식으로 오토 홀드를 켜놓으면 항상 오토 홀드가 작동을 하고 꺼놓으면 작동을 하지 않습니다. on/off 방식이 조금 불편할 수 있는 게 내가 쓰기 싫을 때도 차가 멈춰 있고 특히 주차할 때 차가 멈춰 있기 때문에 엑셀을 밟아야 되니까 불편한 점이 있는데, 아우디 같은 경우는 그걸 차량 자체에서 알아서 풀어주기 때문에 움직임을 감지를 하고 운전자가 최대한 편하게 이용할 수 있게 세세한 부분들까지 신경 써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보통 오토 홀드를 켜놓은 상태에서 정차를 했다가 출발하려고 하면 엑셀을 밟을 때 덜컹거리면서 충격이 보통 생기는데요. 그걸 아우디는 거의 충격 없이 부드럽게 출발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많이들 찾으시는 모델을 말씀을 드리자면 SQ5 블랙 블랙 시트, Q5는 블랙 브라운 시트, a6 블랙 블랙 시트. 해당 재고 확보는 물론이고요. 이외에 찾으시는 모델이 있으시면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항상 가견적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었는데 이번에는 빠른 출고가 가능하다는 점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오늘 영상을 준비해 봤고요. 즉시 출고는 물론 아우디 공식 할인부터 시작해 유일하게 비공식 프로모션까지 저희 월드오토의 색상과 등급만 말씀해 주시면 좋은 조건으로 차량을 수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우디 a6 45 tfsi 차량에 대해서 짧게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프로모션 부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실 텐데 재고 상황에 따라서 변동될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영상 속 번호로 빠르게 문의 주시는 것이 가장 정확하십니다. 회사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는 만큼 투명하고 솔직하게 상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기 전에 저희 월드오토는 장기 렌트 리스 전문 에이전시이기 때문에 현금 할부 진행이 어려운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월드오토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월드오토 김주임 찾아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